변방목사의 아침 묵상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십삼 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오 장 일 절로 구 절 말씀을 통해서 게으름과 거짓말 같은 그런 제목으로 말씀 묵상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어제 주일 겸 설날로 어, 은혜 가운데 잘 보냈습니다. 주일 사역을 짧게 마쳤어야 하는데 성령님을 따르다 보니 주일 사역이 길어져서 함께하는 분들에게 좀 죄송한 마음이 있었습니다. 내가 결정하고 내가 이끄는 사역이 아닌 성령님이 이끄시는, 그분이 결정하시는 사역으로 첫 자리에 아무런 생각 없이 성령님을 따라 행하는 자리로 순종하였습니다. 아, 순종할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이 감사했습니다. 바로 큰 집으로 이동해서 온 가족이 모여 하나님께 감사의 예배를 드리고 온 가족이 서로 세배하고 식탁을 나누는 행복한 자리를 가졌습니다. 이런 가정이 있다는 것, 함께할 수 있다는 것, 모든 것이 정말 하나님의 은혜였고 감사의 시간이었습니다. 이제 설날 연휴를 맞이하는 오늘 보호식을 마친 이후 나의 삶을 잘 정돈하고 주님이 주신 은혜를 간직하며 이십삼 년 사역에 진심을 다하는 시간이 되기를 기도해 봅니다. 어떤 말씀으로 인도하실까? 본문에는 이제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나아가 첫 번째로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순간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 놀라운 고백이 있습니다. 일 절, 그 후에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가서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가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러면 그들이 광야에서 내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이니라 하셨나이다. 여기 주목해서 봐야 되는 문장이 내 백성을 보내라. 이 말씀은 앞으로 모세를 통해서 일곱 번에 걸쳐서 바로에게 전달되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바로를 향해 일곱 번에 걸쳐서 요구하시는 거죠. 그 요구하시는 내용 중에 하나가 이스라엘 백성이 내 백성이다. 하나님의 백성이니까 이제 내놓으라고 하는 거죠. 칠이라는 숫자가 상징하는 뜻도 있을 듯합니다. 비록 이스라엘 백성들이 범죄하여 오늘 애굽의 노예로 전락해 있지만 그럼에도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향해 내 백성이라고 일곱 번에 걸쳐서 반복하며 바로의 생각을 바꾸시는 모습에 큰 감동을 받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설득하심을 신뢰하며 바로 왕에게 가서 당당하게 이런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고 있는 거죠. 이 대단한 것입니다. 모세는 변했어요. 자신을 이끄시는 하나님의 설득하시는 능력을 신뢰하며 당대의 왕, 그 강력한 독재 권력 앞에서 이스라엘을 노예로 부리고 있는 왕을 향해 내 백성을 보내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는 거지요. 할렐루야입니다.
그러나 바로가 아 그러냐 그러고 내놓을 리는 없겠죠. 이 절에 바로가 이르되 여호와가 누구이기에 내가 그의 목소리를 듣고 이스라엘을 보내겠느냐? 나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니 이스라엘을 보내지 아니하리라. 너무도 당연한 반응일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미 바로는 이스라엘을 자기 노예라 주장하지 못하고 있음이 주목됩니다. 하나님이 내 백성이라 일컫는 이스라엘을 향해 자기 주장을 하지 못하는 바로는 이미 패배한 것이지요. 그래서 모세와 아론은 다시금 요청합니다. 삼 절 그들이 이르되 히브리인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타나셨은즉 우리가 광야로 사흘길쯤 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려 하오니 가도록 허락하소서. 여호와께서 전염병이나 칼로 우리를 치실까 두려워하나이다. 출애굽 자체를 요구하지는 않습니다. 사흘길쯤 가서 제사를 드린다고 절기를 지킨다는 말로 바로를 향해 모세와 아론은 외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말씀하신 것이라고, 듣지 않으면 심판이 올 것이라고 당당하게 외치는 모세의 모습을 상상해 봅니다. 그러자 바로가 다시금 부정하며 이렇게 말하지요. 사 절 애굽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모세와 아론아, 너희가 어찌하여 백성의 노역을 쉬게 하려 하느냐? 가서 너희의 노역이나 하라. 바로는 짐승처럼 부리던 노예들이 배가 불러 잔꾀를 부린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게을러졌다고 말입니다. 그러면서 바로는 이들의 노동을 아주 무겁게 만들어 버립니다. 구 절 그 사람들의 노동을 무겁게 함으로 수고롭게 하여 그들로 거짓말을 듣지 않게 하라. 바로는 지금 하나님의 내 백성을 보내라는 첫 번째 요청을 게으르고 거짓말을 한다고 하면서 더 무거운 노동을 하게 함으로 이들의 요청을 짓눌러 버린 것입니다. 하나님은 분명 모세에게 이런 현실을 미리도 예견하시고 말씀을 먼저 해주셨어요. 사 장 이십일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애굽으로 돌아가거든 내가 네 손에 준 이적을 바로 앞에서 다 행하라. 그러나 내가 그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즉 그가 백성을 보내주지 아니하리니. 모세는 분명히 이 말씀을 들었지요. 그럼에도 바로의 완강한 반대로 도리어 백성들이 노역이 더 무거워지는 이런 어처구니 없는 현실을 만나고 모세는 많이 당황했을 것입니다. 거절당하는 일은 언제나 쉬운 게 아니지요. 오늘은 그런데 모세보다 이렇게 거절하는 바로의 오늘 아침의 묵상은 초점을 두려고 합니다. 내 백성을 보내라는 하나님의 요청을 그는 게을러하는 이스라엘 노예들의 불만으로 보았습니다. 거짓말로 들었습니다. 하나님의 소리가 이렇게 들려지는 것은 참 안타깝고 불쌍한 일입니다. 오늘 나에게 하나님은 어떻게, 그분의 말씀이 어떻게 들려지고 있는가 점검해 보게 됩니다. 세상에 많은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게으른 사람들의 소리라고 생각하는 부류도 있습니다. 거짓말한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들을 향해서 하나님의 심판을 향하여 나아가고 있음을 보는 거죠. 이것은 너무도 당연한 소리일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기에 다 이 세상이 자기 소유라고 생각하고 자기 힘으로 할 수 있다고 생각되는 사람들에게 내 백성을 보내라고 하는 소리는 정말이지 받아들일 수 없는 거짓말이고 게으른 자들의 소리일 뿐인 거지요. 그러나 믿지 않는 사람들만 그럴까? 한 번 더 생각을 해보면 오늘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듣고 있을까? 그저 기록된 말씀으로 오늘 시대와는 상관없는 내가 아닌 다른 사람들에게 들려져야 할 말씀으로 듣고 있지는 않은지 주님이 물으십니다. 오늘 과연 내 백성을 보내라. 오늘 이 땅에 흩어진 수많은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이 찾고 있는 소리입니다. 그 하나님의 백성들을 다시 회복하기를 원하시는 이런 하나님의 마음을 나는 어떻게 듣고 있는지 오늘 아침에 점검하게 됩니다. 그렇게 게으르다고 외치고 거짓말이라 말하는 바로 같은 사람을 향해 과연 나는 어떤 태도를 또 취하고 있을까? 거절 한 번에 좌절하고 절망하고 있지는 않은가? 이런 여러 생각들을 하게 되는 아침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 어떤 식으로 들려지고 계십니까? 주님, 이 종이 회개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겸손히 듣고 순종하는 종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 내 귀와 마음이 제대로 알아듣지 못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가슴에 새기며 겸손히 담을 수 있는 자가 되게 하소서. 하나님의 살았고 운동하는 말씀을 흘려보내지 않게 하소서. 아울러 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함에 있어 믿지 않는 이들의 거절로 마음 상하지 않고 일곱 번까지 지속적으로 당당하게 전했던 모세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는 종으로 주님 세워주옵소서 고백하는 아침입니다. 여러분들에게도 오늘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로 게으른 자의 소치나 그 바보 같은 거짓말하는 자의 소리라고 그렇게 듣는 어리석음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에 겸손히 반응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